이백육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일은 구라고 돼 있고 에프 일은 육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주어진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밑에 주어진 극한값이 분모나 분자나 둘 다 루트, 무리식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자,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분모, 분자 처음부터 둘 다 유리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분모를 유리화하면 분모 분자의 루트 x 플러스 일 곱한다. 자, 바로 해볼까요? 그래서 곱해서 분자는, 아, 분모는 x 마이너스 일로 만들고 싶은 거고요. 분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은 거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기 위해서 분자에는 다시 루트 x 플러스 일 곱해지는 거고 분모에는 루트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 곱해져야 되는 상태다. 자, 그러면 위에 주어진 식이 지금 적은 이 식과 완전 똑같은 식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보면 자, 여기 주어진 이 함수, 이 함수 보면 구라는 거 에프일로 대체할 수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에프일로 보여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, x가 일로 갈 때니까 에프 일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다. 그죠? 얘의 극한값 존재하고 x가 일로 갈 때 얘의 극한값도 존재한다. 그러니까 각각의 극한값의 곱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바로 생각해보면 앞에 극한값은 뭐가 된다고요? f 일이 되는 거고요. 자, 뒤에는 x에 일 들어가면 루트 에프일이니까 삼 되고요. 얘가 삼 되니까 삼 더하기 삼, 육분의 그 다음에 루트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분의 일 에프 일이라는 값을 구하라는 문제네요. 자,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에프 일이 육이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